오늘 리뷰할 도구는 스파이더펜 X입니다. 네, 스파이더펜 X는 아이티 마술 도구죠. 아이티는 Invisible Thread의 약자입니다. 어, 이 Invisible Thread, 아이티 보이지 않는 실 마술 도구 같은 경우에는 좀 세팅도 번거롭고 약간 귀찮아서 사실 이 마술을 시작하는 데까지 이 마음을 먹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아이티 마술을 사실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가 네오매직에서 이제 일을 하게 되면서 이 스파이더펜 X로 마술, 아이티 마술을 처음 입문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이 스파이더펜 X에서는 해법 명성을 굉장히 디테일하고 상세하게 알려주기 때문에 저는 습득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었고요. 그리고 또 우리말 강좌도 지금 제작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. 삼 분 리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여러분들과 함께 연출을 먼저 공유를 해야겠죠. 연출은 총 다섯 가지의 연출이 제공됩니다. 구겨진 지폐가 걸어다니는 듯한 워킹 빌 연출, 그리고 지폐 두 개를 이용해서 밸런스를 맞출 수 있는 밸런싱 연출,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, 지폐가 중력의 영향을 받지 않는 듯한 제로 그래비티라는 연출, 그리고 네 번째로는 빨대가 공중부양하는 마술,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떨어진 나뭇잎이 나무로 이렇게 붙는 리얼 리프라는 총 다섯 가지의 연출이 제공됩니다. 다음으로는 난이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아이티 마술 도구죠. Invisible Thread, 보이지 않는 실, 이 마술 도구들은 저는 대부분 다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면 이 보이지 않는 실은 그만큼 가늘고 눈에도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어, 굉장히 컨트롤하기가 굉장히 쉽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이 작은 힘에도 굉장히 쉽게 끊어지고 심지어 이 손톱에도 쉽게 끊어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마술 도구 역시 쉬운 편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다음으로는 좋았던 점과 아쉬운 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아쉬운 점은 저는 크게 없는데 굳이 있다면은 어, 이게 아이티가 끊어졌을 때 다시 세팅하는 게 굉장히 귀찮고 굉장히 이게 또 세심한 작업이라서 저는 이 부분은 사실 조금 아쉬워요. 근데 또 이 애니메이션 현상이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그 귀찮음을 이기고 저는 계속 세팅하게 되더라고요. 어, 다음으로는 좋았던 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애니메이션 현상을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서 시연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살아 움직이는 듯한 현상이죠. 애니메이션 현상. 어, 보통 이 마술 현상은 무대 마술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기법이에요. 근데 이 스파이더펜 X를 이용한다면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서도 시연이 가능하다는 점, 어, 첫 번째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좋았던 점은 마술 도구처럼 생기지 않았어요. 스파이더펜 X 이전 디자인들은 사실 펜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아쉬운 디자인이었는데요. 이번 스파이더펜 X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세련되게 잘 제작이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그리고 하나의 도구로 굉장히 다양한 연출을 할 수 있다는 점 역시 저는 어, 좋았던 부분 중에 하나였습니다.
어, 저희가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. 어, 지난주에는 부산국제 매직 페스티벌 특별편이 올라갔었고요. 그리고 그 전주에는 스파이더펜 X를 이용해서 결혼식 공연을 다녀왔었습니다. 어, 그때 당시에는 제가 워킹빌 연출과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종이를 그대로 장미꽃을 접어서 불을 붙여 진짜 장미꽃으로 만들었었죠. 어, 워킹빌은 당연히 여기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. 근데 두 번째 이 장미꽃 연출은 어, 여기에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. 그 마술 같은 경우에는 케빈 제임스라는 마술사의 Floating Rose라는 lecture에서 배울 수 있는 연출입니다. 네, 오해하실 것 같아서 네, 저희가 또 참고 삼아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요즘 또 마술계에서 또 굉장히 큰 이슈가 하나 있죠. 더 매직스타라는 마술 방송이 또 에스비에스에서 진행되고 있는데요. 거기에 또 이 스파이더펜 X의 연출인 워킹빌 연출을 또 어떠한 마술사가 했습니다. 바로 일본인 마술사인 이와세, 이와사키, 네, 아, 네, 발음 조심해야겠네요. 이와사키 케이치라는 마술사님이 또 이 라운드에서 워킹빌 연출을 또 본인만의 개성이 담기게끔 어, 본인만의 스타일로 또 잘 연출을 해주셨습니다. 어, 저는 또 그걸 보고 굉장히 또 어, 인상 깊게 봤습니다. 네. 어, 당연히 여러분들도 이 도구를 사면은 그 마술, 마술을 여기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. 네, 저희가 준비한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. 그럼 네오매직에서 또 만나요.